안녕하십니까. 저 오늘의 종목은 수젠텍입니다. 사실 수젠텍 영상 안 찍고 싶었어요. 솔직히 안 찍고 싶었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나는 이 종목이 올라가는 말을 듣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뒤로 가게 눌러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릴 거고 제 생각을 그냥 말씀드릴 거니까 여기에 대해서 낙관적이고 희망적이고 뭔가 호재에 대한 뉴스만 좀 듣고 싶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 눌러주셔도 상관없으시니까 마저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수젠텍 가지고 계신 분들은 사실 초보 투자자가 굉장히 많아요. 초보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초보 투자자분들이 매매를 하시기 전에 일단 이 종목에 빨간 딱지가 붙은 것부터 확인을 하시면 좋겠어요. 왜 빨간 딱지겠어요? 위험하니까 빨간 딱지가 붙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보 투자자분들이 아, 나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위험해요. 위험한 종목 사셨어요. 무서워요. 아, 네, 위험하니까 무서운 거 맞습니다. 그럼 왜 위험한 종목을 사셔가지고 무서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무서우면 그냥 매도하세요. 어차피 그거 올라가도 수익 뭐 내기 힘들고 떨어져도 손실만 더 커지는 게 심리예요. 심리가 못 버티면은 수익도 못 보고 손실만 커지고 전체적인 수익 밸런스가 붕괴가 되기 때문에 이 심리 밸런스를 못 지킬 것 같으면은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예전에도 계속 그 진단키트 코로나 관련주들 영상을 많이 찍었는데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떨어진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항상 여태까지 뭐 진원생명과학, 진양제약, 뭐 화일약품 보시면은 그 자리에만 지키면 홀딩하세요, 갑니다라고 했을 때 그 자리 다 맞아 떨어졌어요. 그리고 그 예시 중에 하나, 수젠텍도 23,000원 종가상 지키면 갈 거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23,000원까지 지켜주고 왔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봐야 될 건 무엇이냐. 일단 지금 당장 여기 전고점 못 들었거든요. 그리고 참, 아까 제가 처음에 뒤로 가기 누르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앞서서 이 종목 매일매일 계약 공시 뜹니다, 뭐 납품하고 있습니다, 근데 올라가지 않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그런 계약 공시 다 기대감 있어서 여태까지 올라왔고요. 지금부터 뭐 계약 건수 하나 더 터진다고 해서 뭐 상한가 가고 그런 일은 거의 별로 없습니다. 이 종목 지금 7,000원에서 지금 3만원 왔어요. 5,000원에서 3만원 왔어요. 5,000원에서 3만원 왔어요. 많이 올라왔어요. 솔직히 진단키트 하나 지금 판다고 해서 회사가 6배 성장할 만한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 진단키트도 순전히 이 기업의 매출로 팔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부에서 어느 정도 다 사주는 게 있기 때문에, 마스크 관련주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매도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주문 폭주 지금 뭐 한국투자증권에서 나오고 FDA 뭐 면역 진단 사용 승인 뭐 등등 나오는데, 자, 지금 영상 착각하시면 안 돼요. 못 오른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못 오른다고 말씀드린 거 아니고, 올라갈 수 있는데 조심히 해야 되고 좀 지켜줄 거 지켜주고 가야 올라갔을 때 수익이 나는 거지. 진짜로 여기서 물려서 나중에 조정이 나와서 여기까지 빠졌는데 그 뒤에 다시 올라와서 여기 와봤자 여기 있는 사람들은 소용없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좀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수젠텍이 지금 올라온 이유, 코로나에 대한 불확실성 플러스 계약 공시, FDA 승인 등등입니다. 그러면은 앞으로 올라갈 이유, 그러니까 떨어질 수 있는 이유가 보면은 코로나에 대한 불확실성 완화입니다. 이로 인한 실적, 이렇게밖에 없는데, 지금 만약에 코로나가 줄어든다라고 하면은 이거랑 이거랑 상쇄가 돼요. 그쵸? 상쇄가 되죠? 그러면은 과연 다시 그 전까지 올라올 수 있을까요? 이 주식은 지금 꿈과 희망과 현실, 이 세 가지를 모두 반영을 했는데, 이 꿈과 희망은 이 수젠텍에 있어서 꿈과 희망은 코로나의 확산이에요. 현실은 계약 공시 및 FDA 승인이고요. 이 꿈과 희망이 사라지는 순간 이 종목은 거품이 빠지게 되어 있어요. 계약 공시, FDA 승인 이런 게 있으니까 예전만큼까지는 안 빠지겠죠. 그러니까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겠으면은 일단 고점에 사는 행위 자체부터 스탑을 하세요. 제가 여기서 사셨다고 하면은 이해합니다. 나는 25,000원에 샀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버티세요. 버텨요. 그냥 잘 알아서 매매 잘 하시면 됩니다. 근데 28,000원에 샀어요, 30,000원에 샀어요, 35,000원에 샀어요 이러신 분들은 이 종목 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웬만하시면은 자리부터 잘 잡고, 어쩌면 지금 자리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28,000원, 30,000원 사신 분들보다 지금 자리가 더 합당할 수도 있어요. 대신에 그냥 기술적으로 매매 기술이 있으신 분들, 기술적 분석에 어느 정도 숙달 및 훈련이 되신 분들만 진행을 하시고, 그렇지 않고 그냥 진단키트, 코로나, FDA 이렇게 외쳐서 들어오신 분들은 그냥 위에 분들과 쩐주들한테 희생만 당할 뿐이에요. 냉정하게 말씀드려서. 그래서 이런 분들은 그냥 조용히 매도하시고 나가시면 이분들한테 크게 돈 줄 것도 없다. 이렇게 사실 여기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몇만 명 안 보시잖아요. 어차피 몇백 명, 몇천 명 볼 건데 이분들만 조금 빠지면은 어차피 다른 분들이 그분들 돈 벌어주고 끝날 거니까 웬만하신 매도하시고 나오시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고, 일단 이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한테 팁을 드리자고 하면은 이 종목의 최종 손절가는 23,000원이며 권장해드리는 손절가는 27,000원, 목표가는 신고가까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신고가, 최종 손절가는 23,000원, 마지막 즉 권장해드리는 손절가는 종가상 27,000원 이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참고해보시고 꼭 이 종목으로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왜냐면 요즘 뭐 백업 그래갖고 활동들 많이 하잖아요.